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은요, 좀 멀리 나왔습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경주시 신경주 역세권에 위치할 반도유보라 미분양 아파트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기에 동호수 지정 계약이 가능합니다. 해당 지역은 비규제 지역으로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열네 개 동 천사백구십 세대 대단지 아파트이며 유니트 영상에 앞서 전반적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경주 반도유보라는 케이티엑스 신경주역 경부선을 걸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여기에 중앙선, 동해남부선 세 개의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프리미엄도 갖고 있습니다. 또한 공사 중인 도담, 영천간 복선 전철화 사업도 이천이십삼 년 말 완료되어 중앙선 전 구간이 이천이십사 년 본격적으로 개통되면 교통 접근성은 더욱 개선될 것으로 보여 교통 환경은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한 지원용지에는 대형마트 유치를 추진 중으로 향후 입점하면 대형마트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또한 공공청사 부지도 인근에 자리해 있습니다. 여기에 걸어서 통학할 수 있는 초등학교 용지도 확보하여 향후 교육 요건도 좋은 편이며, 단지가 들어서는 신경주 역세권에선 이천사백억 규모의 역세권 개발 사업이 진행 중에 있어 상업용지와 업무용지가 함께 조성되는 만큼 생활 인프라도 탄탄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 향후 미래 가치가 높습니다. 그리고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많은 가운데 반도건설만의 교육 특화 상품인 단지 내 별동 학습관이 조성될 예정인데요. 경주 시내 최초로 단지 내 들어서는 별동 학습관에는 전문 교육기관인 와이비엠과 연계하여 입주민 자녀들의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이며, 여기에 보육 걱정을 덜어주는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과 함께 돌봄센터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분양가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는 경주 반도유보라 유니트 영상 시작하겠으며, 계약금 일 차 일천만 원 정액지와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 분양 조건을 드리고 있고, 특히 신경주역 역세권 입지의 각종 개발 호재 등으로 향후 높은 프리미엄도 예상되는 오늘의 미분양 아파트 경주 반도유보라 유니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